복되고 기쁜 거룩한 주일, 한 해 동안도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베다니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11월 13일 오늘의 주요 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예물을 정성껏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11월은 전체 셀 리더 모임이 아닌 교구별 셀 리더 모임으로 갖습니다. 필요한 자료는 사무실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슈즈박스 사역 안내입니다. 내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지역 주민 및 여러 단체에서 저희 교회를 방문해 복음을 듣고 기도를 받습니다. 성도님들 이 사역을 위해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청년부 소식입니다. 청년부 추수감사 만찬이 돌아오는 18일 금요일 7시 30분 포트리 성전에서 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청년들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Happy Together 여성교회 1박 2일 수련회가 Happy Together라는 제목으로 라마나요 기도원에서 있습니다. 12월 2일 금요일과 3일 토요일 베다니 모든 여성 성도를 대상으로 하는 수련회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등록은 지금 아가페홀에서 받고 있습니다. 끝으로 포트리 주일 일부 예배 시간이 12월 첫 주부터 아침 7시에서 7시 30분으로 변경됨을 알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의 귀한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셀폰 잠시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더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교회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교회 소식이었습니다.